앞장서서 우리의 투쟁에 앞장선 군인 중에 군인 전 기무사령관 허평환 장군을 모십니다.
존경하는 태극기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북한에게 적화 통일될 일보 직전에 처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금 우리 국민을 세 가지로 속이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는 마치 정상회담을 통해서 북한 핵을 해결하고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고 남과 북이 평화스럽게 살 수 있는 것처럼 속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정상회담을 통해서는 결코 북한의 해결이 안 됩니다. 김정은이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핵을 포기하는 전제 조건을 두 가지로 내세웠어요. 첫째는 군사적 위협을 줄여달라고 했어요. 없애달라고 했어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한미동맹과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두 번째, 자기들 체제를 보장해달래. 그것은 현재 휴전체제를 평화협정으로 바꾸고 미국과 수교해서 한반도의 주도권을 자기한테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루면서 자기는 그것이 구현하는 단계로 보면서 단계적으로 포기하겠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마치 핵 문제를 정상회담을 통해서 해결하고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될 수 있는 것처럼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북한에게 적화 통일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속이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6월 13일 날 지방자치를 선거를 통해서 연방제 개헌을 해서 합법적으로 적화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그 개헌이 마치 국민의 인권을 신장시키고 지방의 권한을 더 주는 것처럼 속여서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앞장서서 그것을 찬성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개헌을 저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합법적으로 적화됩니다.
세 번째 속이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대통령 자리에 있거나 또는 나와서 자연인으로 계시는 한은 그들이 절대로 이 두 가지를 달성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탄핵시킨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30년 이상 저렇게 영구 감옥에 쳐넣고 있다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태극기를 든 애국국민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그 앞에 대구 시민이 나서야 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대구에서 태어나셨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만들어줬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한 주역은 박정희 대통령 비롯해서 대구 경북 사나이 여러분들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왜 바보같이 침묵하고 이렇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저기서 태극기를 들고 여러분들을 일깨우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깨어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개돼지입니다. 지켜볼 겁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경북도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조들이 낙동강 전선에서 자식들의 4분의 1을 죽여가면서 지킨 대한민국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밥 한 끼 못 먹는 나라를 세계 10대 경제대국을 만든 주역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김영삼부터 이명박까지 25년간의 무너져 내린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려고 하다 쫓겨나신 분입니다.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깨어나세요!
깨어나라! 깨어나라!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반드시 지켜질 겁니다. 문재인이 계속해서 연방제로 몰고 가면 우리가 앞장서서 끌어내립시다. 감사합니다.